고린도전서 6장 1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우리가 거듭나고 성령을 받았을 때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영 안에 나와 하나 되어 살고 계십니다. 그분은 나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화되도록 하기 위해서 나를 돕기 위해 살고 계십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인식하며 성령님과 동역하는 것을 배우기만 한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변화되며 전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성령님과 동역하는 삶에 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6월 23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성령님과 동역하십시오. 빌립보서 2장 13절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저는 성령님을 사랑합니다. 저는 종종 성령님이 없는 사람들이 매일 어떻게 살아가는지 궁금했습니다. 우리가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은 내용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는 우리 삶에서의 성령님의 영광스러운 사역 중 일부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원하게 하시고 실제로 행하게 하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저 가만히 앉아서 성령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하게 하지 않으시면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성령님께서는 그렇게 사역하지 않으십니다. 성령님의 사역은 협력이며 교제입니다. 성경은 성령님께서 당신에게 무언가를 하도록 강요하실 때까지 당신이 기다린다는 개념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성령님께서 그분의 사역을 당신의 삶에서 성취할 수 있도록 협력할 것을 강조합니다. 성령님과 당신은 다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당신과 함께 그리고 당신을 통해 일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지만 성령님과의 교제를 통해 당신이 그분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해야 합니다. 그 교제를 통해 성령님께서는 당신 안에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는 의지를 심어주십니다. 당신은 영 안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신 그 일을 하도록 준비되어 있고 그 일을 하기 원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처럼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십니다. 성령님께서는 당신이 특정한 행동을 하도록 인도하실 수 있으며 당신은 그 행동이 성령님으로 인해 다뤄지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당신을 로봇처럼 움직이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성령님과의 하나됨, 목적의 연합, 일치됨입니다. 성경이 말하듯 두 사람은 뜻이 같아야만 동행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성령님의 사역을 환영하십시오. 그분과 동역하십시오. 그분의 인도를 감사하고 찬양하십시오. 성령님께서는 당신의 심령을 지혜로 덮으셔서 당신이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알고 그 안에서 행하게 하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놀라우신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서 우리와 하나 되어 24시간 우리를 도우시며 인도하시기 위해서 함께 살고 계십니다. 물론 이것을 우리가 다 느낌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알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발견하고 받아들이며 신뢰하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님을 인식하면 인식할수록 그분의 실제와 함께하심은 더욱더 분명하게 우리에게 나타나며 경험되어집니다. 특별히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도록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하도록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때때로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떤 반응도 못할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때 내 안에 살고 계시는 성령님을 인식하며 그분의 도움을 구할 때 그분께서 우리 안에 새 힘을 주시며 새로운 열정을 주시고 새로운 의지를 세워주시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특별히 방언으로 집중해서 기도하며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 집중하십시오. 그분은 나와 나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그래서 나의 상황에 맞게 너무나 세밀하게 말씀하시며 인도하시고 우리를 세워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님을 인식하며 그분과 함께 협력하는 것을 배워간다면 우리가 불안해하거나 낙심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힘들어하며 답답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령님은 때때로 세미한 음성으로 그리고 세밀한 손짓으로 우리를 위로하시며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며 우리로 계속 전진하도록 위로하고 격려해 주십니다. 그분을 인식하십시오. 오늘 하루도 내 안에 살아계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소원을 두고 행하도록 내 안에 역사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내가 하나님의 신성한 목적을 성취하고 하나님을 언제나 기쁘시게 하도록 내 안에 역사하는 은혜와 인도에 내 자신을 내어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소원을 두고 행하도록 내 안에 역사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내가 하나님의 신성한 목적을 성취하고 하나님을 언제나 기쁘시게 하도록 내 안에 역사하는 은혜와 인도에 내 자신을 내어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